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폴짝. 수영장 왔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당황스럽네. 오늘 날씨는 안 좋다. 나 여기서 잘 것 같은데? <laughs> 와, 너무 시원해 보여. 차가운데?
시원하지?
시, 시, 시원해. <laughs>
<laughs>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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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어, 너무 차가운데? <laughs> 근데 여기가 제일, 제일 차갑다. 여기 유아풀인데 직원, 직원들이 조경하고 있어서 조금 부끄럽네요. 그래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팝콘을 마저 먹으려고요. 음, 맛있다. 이게 좀 자극적이라서 아침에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먹을 게 없어서 먹어야 돼. 음, 지금 육개장 있어서 먹을지 말지 고민입니다. 언니가 지금 편의점을 갔거든요. 그래서 고민이네. 아침에 이런 여유가.
수영 안 하고, 수영 안 하고 이제 컵라면 먹기.
아니야, 난 했어. 물장구 쳤어. 우리 얘기 아니야? <laughs> 먹자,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어, 겁나 뜨겁다.
나 그래서 조금 이거 해, 해서 먹어, 항상.
음?
너무 뜨거워서.
음. 꿀꿀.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 층 가는 중.
근데 사람들 대체 사타 기다리나 봐.
어, 지금 다 기다리는데?
지금 한 명도 뭘 먹고 있질 않아.
그러네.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사태가 열두 시 반에 나와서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앉아있는 사람도 다 기다려서 웨이팅 줄이 어마무시해요.
아, 근데 너무 더우시겠다. 그치? 저희 이렇게 시켰어요. 어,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 뭐 사진 찍으라고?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아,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아, 예, 예.
어, 찍어, 찍어. 난 안 찍어.
아니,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예, 예. Beef noodle. 이번엔 카야 토스트. 여기 토스트랑 음료수랑 같이 계산하고 쌀국수는 따로 계산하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맛있어 보인다. 어우, 완전 한국인 집인데?
그지?
응, 완전 한국인들 좋아할 맛이다. 근데 우리가 아는 면이랑 달라. 음, 소고기 맛있다. 멍 때리네. 와, 대박이다. 와, 올드타운보다 더 맛있어?
다르게 맛있어. 그럼 빵이 되게 쫀득해.
음, 어, 진짜 다르, 다르다.
음, 되게 맛있어. 음.
바삭하면 더 맛있다. 쌀국수 값은 따로 받네.
어.
토스트는 올드타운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크게 얘기했네.
둘 다 맛있어.
응, 둘 다 맛있어.
근데 여기는 좀 더 버터가 높고, 그지? 거기는 버터를 살짝 섞고 빵이 더 바삭하고 거기는.
아, 난 여기가 더 빵이 더 바삭한 느낌인데?
아, 진짜? 난 거기가.
아닌가?
야, 우리 사람 진짜 지금 엄청.
왼쪽 치킨, 위쪽 소고기, 위쪽 양고기, 땅콩 소스. 치킨, 치킨 먼저 같이 먹어볼까? 약간 카레가루 발리는 건가?
음.
음, 맛있어. 소고기 가자.
Cheers.
우리 계속 먹고. 진짜 맛있다. 이건 다른 양념이다. 아, 간장?
음, 살짝 그 향도, 향도 나면서,
살짝 향 들어가 있다.
음, Cheers. 와, 양.
음, 양 개맛있네.
양이 제일 맛있는데, 나?
양 네 개 누가 시켰어?
치킨 말고 양 시킬 거. 미쳤다.
양 미쳤다. 응. 양 여덟 개 있어.
아, 양, 이거 교체해달라.
저기 혹시 양 서른 개도 먹겠는데?
나도.
가져가. 이렇게야?
아, 천재인데?
분배하라.
근데, 아, 양.
아, 아쉬움. 아, 소중한 양.
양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지.
나도. 아껴, 아껴. 어? 한 입에 다 먹었다.
조심 조심.
음, 양 먹으니까 닭이 아쉽네.
괜찮아. 그치?
음. 여러분, 닭을 두 개 시키고 양을 여덟 개 시키세요. 음. 양이 베스트야.
그치? 나는 난 지금까지 열
나도. 저희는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짱, 짱.
양고기 강추. 그리고 저희는 빙수 먹으러 갈 거예요.
진짜.
안녕. 와, 진짜 맛있어 보임. 일단 망고부터.
나, 나, 나 이거
어, 어, 이거 내가 먹을게.
<laughs> 엄청 놀람.
음, 음, 음.
어, 진짜 달다.
맛있다, 맛있다.
응.
저 얼음 먹어요. 너 누구야?
뭐지 얘?
이게 좀 써.
살짝 쓴맛 나지?
응. 덜 익은 거 아니야?
먹지 마, 그거. 먹지 마, 먹지 마. 걸러.
아, 비짱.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우유 얼음이 아닌가? 여기 보면 그냥 얼음이다?
응. 맛이 있지?
우유 얼음 같지 않아?
응.
아, 그래도 장갑은 끼고 만드시네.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저희는 택시 타고 숙소로 가서 투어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지금 몇 시야? 지금 저희 두 시 반에 픽업버스가 와야 되는데 안 와서 초조합니다. 근데 저분들도 같이 간다 그래가지고 같이 기다리고 있어요.
직원들 어디갔지? 그 두 명이 안 보이는데. 음.
약간 동지를 잃은 느낌이야. 여러분, 방금 떠나셨습니다. 저희의 동료분이. 저분들도 삼십 분 기다렸고 저희도 삼십 분 기다렸는데 저희는 밴이 데리러 온다고 하네요. 오는 거 맞겠지? <laughs> 어.
우리 저거 맞다 하면 진짜 신나서 나갈 것 같지 않아?
저건 밴 아닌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땡이야.
어, 뭔가 되게 눈에 조, 좋은 사람들이 아, 좋은 사람이라고 해야지 되게 <laughs> 뭐라 그러지?
<laughs> 뒤에 거, 뒤에 거. 좋은 사람? 뭐, 무슨. <laughs> 좋은 사람? 언니, 언니, 혹시, 혹시?
어, 무슨
아니야? 혹시? 아닌가 봐. 나랑 눈 마주쳤는데 눈 돌리셨어.
사람은 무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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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일단 이제는 오기만 하면 이제 음, 제발 감사합니다.
맞아, 이제 다 용서해 줄 수 있을 거야. 이제 뭐 우선 오기만 해.
이렇게 기, 이렇게 기다린 사람이 어딨냐고. 가격을 너무 후려쳤나? <laughs> 자기가 이렇게 열심히 써주는데. 킴달한테 카톡해야겠다. 밴, 저 밴이지?
응, 저런 배. 제발 나 화내줘, 이제야.
근데 안에 사람이 있어. 아닌가 봐. 내리는데.
아.
아, 누락인가 봐요. 누락. 약간 수첩을 꺼내는 게 혹시, 혹시 그대 오세요. 오시라고요. 저희에게 오세요. 아닌가 봐.
근데 뭔가 저렇게 너무 체계적이지. 음. 한 시간 팔 분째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희.
완전 여기 무대 같다. 이렇게 춤추고 있으면 빨리 보내고 싶어서 연락해주지 않을까? 그저 하염없이 눈물은 나요. 그저 하염없이 서글퍼져. 킴달, 답장 좀 해줘. 니네 눈치 아니? <laughs> 니네 눈치 아니?
우리는 아니.
부들부들부들. 킴달, 킴달, 나쁜 놈. 설마, 설마 우리의 차일까요? 설마, 설마. 아닌 것 같아. 지금 우리 몇 분 기다렸지? 저희는 한 시간 반을 기다렸는데 <laughs> 킴달 씨께서 내일로 바꿀 수 있냐고 카톡이 왔습니다. 부셔버려. <laughs>
내일은
그럼 어떡해. 우리 돈 뜯긴 거야. <laughs> 우리 돈 뜯긴 건가요?
아까
그렇게 쇼부를 잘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 마이너스가 되었다.
너무한 알고 보니 그거였다.
돈을 줄, 돌려주시냐고요.
그니까. 멍.
킴달, 제정신이야? 킴달. 어, 쏘리. 어? 돈을 돌려준대. <laughs> 아, 개빡침. 얼, 얼마 돌려줄 거냐고. 캐리어 끌고 가? <laughs> 그러면 수영했지. 아, 싫어요?
따라라.
충격에 답장을 보내지 못하고 있다. 코타키나발루 와서 <laughs> 반딧불 투어 누락당한 썰. 그 표정이 어두워졌다. 저희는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택시를 타고 셀톤 포인트를 가고 있습니다.
포인트.
굉장히 열심히 쇼부를 봤습니다만 가격을 얼마를 돌려받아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돌, 잘못 돌려받으면은 우리 진짜 비싸게 호핑 투어 하는 거야.
그지?
음, 정말 씁쓸합니다.
김달 가만두지 않겠어. 하지만 저희에게 쉬라는 신의 뜻이 있는 거겠죠? <laughs> 이럴 때 웃는 자가 이긴다. 예. <laughs> 너무 신나. 저희가 시간을 벌었거든요. <laughs> 여태 빡빡했던 일정 쉬어가라는 의미로 생각하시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웃어 웃어 웃어. <laughs> 아, 이런 일도 당해보고 정말 재밌다. <laughs> 어딨어 킴달. 킴달을 잡으러 왔습니다. 킴달 킴달. I'm so sad.
Why?
Cancel. Cancel, cancel.
Cancel?
Yeah.
Today?
Yeah.
Why cancel today?
누락, 누락 영어 뭐야? Crying.
Why you cry?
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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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킴달! Hey, 킴달! Oh my god! 킴달! Oh, yes, yes.
Tomorrow we can.
Oh, no. Hey, hey, are you kidding me? Next time?
Next time you come, I can give me you free.
I'm crazy.
Okay?
I'm crazy. <laughs> 말도 안 나와.
Next time you come, I give me you free. I promise.
아. 기억도 못 할 거면서.
You video this tell.
Yeah, Okay, come.
I'm video. Oh, hey.
Next time you come, I can give me you free all. Sea walking, parasailing, pandipol. I'm sorry today. I'm forget your your booking. <laughs> So today I can refund your money.
보여줬어 나한테 읽어보라고.
뭐야? 이, 홍보하고, 홍보하는 거 아니야?
아,
I remember you.
아, really?
Yeah.
Who are you?
Same, same. Your face, same my like my girlfriend last time.
Rust.
You, you, you Chinese? Chinese?
Jenny?
Korean.
아, 블랙핑크?
My girlfriend.
Oh, girlfriend.
You same, you face same my girlfriend. You want see?
어. 네? <laughs> 네?
Same, same my girlfriend.
Yes, sweetheart.
네? 어, 어디?
Yeah, same.
Debunon, debunon dong.
I'm busy. I'm busy.
Sorry. Sorry.
My girlfriend.
I love monkey, monkey.
Yeah, you monkey this one.
킹콩이래.
어, 잠깐만.
아, 웃겨. 아, 킹콩.
King White.
You want see? You want see?
매니 킹콩. Hey.
No.
정신 쏙 빼놓고 있는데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Sumuka ko
Yes. You, you say 킹콩.
어, 한국 사람들이랑 다 이렇게 해서.
음, 이러면 돼요.
King Kong ano? King Kong.
인기스타.
Yeah, ikista.
좋아한다, 좋아한다.
Kung Fu Panda.
좋아한다.
Tawang ina.
킹콩 스타.
No.
노래. No.
정신이 너무 없어요.
일부러 저희 정신을 쏙 빼놓는 것 같아요.
것 같아요.
My name is Bayonjun. Bayonjun.
배용준?
Oy, tong.
Oh my God.
You know, you know 배용준?
Me, my name is Limino.
You know, 아.
야, 여기
타, 타.
This one Kim Jong Kook.
Kim
그러면 그럼 난 장원영. 뭐? 수준? 수준?
Yeah.
수준.
Yeah.
아, hi 수준.
No,
아니야?
Ah, Sujun, Sujun, Sujun.
수준.
Ah, Sujun.
아, 서준. 아, 아, 박서준. 아,
What's your time you back?
Ande?
어?
Pandipol.
Drink? No.
아, 아, 술.
아.
아, no, 우리 하늘. Fly, fly.
Okay, city tour. Okay.
아, city tour.
Ah, follow him, this boss.
아, city tour. City tour 해준대.
City tour usum linggit.
City tour.
City tour usum linggit.
City tour 사실 no관심.
Ah, King Kong, you already see King Kong.
여기 belum mos.
아, photo spot?
Ah, photo.
아,
Oh, you already see King King Kong.
킹콩.
No, no King Kong, no King Kong.
아, 킹콩.
Okay, you want city tour?
어떻게?
You very V I P, big car.
아, V, 브이아이피?
Ah, big car.
Already get married?
I'm very busy. 아, 에이, 에이, 아.
Itu bawah. Hai.
콜라? 음, I'm okay. 먹었어. 지금 서로 니가 가, 니가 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one hundred fifty.
얼마, 얼마, 얼마. 여러분,
one hundred.
그래도 양심은 있네. 양심은 있게 계산.
Oh, many. Oh, many. Oh.
버스 불러서.
Ya, talongku.
진짜 이쁘다.
진짜.
진짜 거짓말.
Sorry mo, man ka.
아, 너가 쳐다봤어. 뭐야? 와, 공금이 생겼다. 저희 빈털터리였는데 말이죠. 돈이 생겼다.
Many 한국 사람.
두, 두 명이 many?
두 명이 many? 아, 이렇게 그거 해줬구나.
세화 씨 잘 잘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킴다리 저를 들어서 여기 앉혀주셨어요.
Sorry, sorry,
자꾸 sorry라고 하시네.
sorry.
그럼 sorry 해야지. <laughs> 더워.
그지?
응. 약간 벌 서고 있는 것 같아.
습해서 더 그런 거야.
과연 저희는 어떻게 될 건가요? 근데 자꾸 가완 가완 얘기한다.
Pandipol only. You want? You want?
반딧불 only? 반딧불만 only 할 거냐?
Ah, Pandipol man. Monkey.
아, 나 monkey 좋아하는데.
Sleep. Okay, you already see King Kong.
아, 킹콩. 너무 애매해지긴 할 것 같은데.
아, 그지? 벌써 다섯 시거든.
City tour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예.
When you come again,
Um, I don't know.
can you contact me if you want to come again? But um, today I'm forget, very, very forget. I'm sorry. So next time you come, I can give you this free.
아,
I promise you. Okay. So only you refund today. Okay. Next time you come, your family can, yeah.
예. Family.
Okay.
Next time free, no need to pay.
Yes, of course.
오케이.
I promise.
여기 있습니다.
Yeah, okay, I promise.
영상에 있어. 여기 있다고.
Next time you come, I promise, I give you free.
예.
Okay?
<laughs> 와.
Okay, bye-bye.
안녕. 와, 갑니다.
감사합니다.
뭘까 감사해요.
Yes. <laughs>
오케이, bye bye. See you. Bye.
Sorry, I'm sorry.
오케이, 오케이. Bye. 아무튼 돈은 반 돌려주셨고요. 그리고 오십.
백오십이.
가족들 뭐 다 데려오면 뭐 다 free라고 합니다. 네.
네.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마고만 잡아볼까요?
일단 더우니까 저는 언니 배고파?
어디 구경 갈까?
아니, 배고파.
아니, 이마고몰 가서 배고파? 너 배고파?
어, 나 배고파. 이마고, 어, 이마고.
이마고 가자. <laughs> 우리 지금 난리 났어.
<laughs> 이마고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서 공연을 하는데 오늘은 안 하네요. 조금 일찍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매달
짠! <laughs> 니클라. <laughs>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해서 꿀떡꿀떡 잘 들어가. 근데 꿀떡꿀떡 잘 들어가라고 했는데 줄은 게 없어.
한 입 아니야?
제가 이래요. 까르보나라, 리바이 스테이크, 라자냐. 잘 먹겠습니다. 짱 맛있어? 어이구, 이거 마음이 급한 편. 엽, 엽. 음, 맛있어?
음, 엄청 끈적하네.
진짜? 너무 많은가?
음,
음, 음, 어려운데? 방금 듣다가 나왔어.
그러니까 뜨거운데 지금?
너무 놀랐는데요? 깜짝이야. 라자냐 맛있는데?
맛있어.
음.
되게 맛있는데 라자냐? 다시 오고 싶을 것 같아.
딱 그냥 선셋 볼 때까지 도전한다.
불고기 먹고, 아, 오케이.
언니 여기서 일 등이 누구야?
나 라자냐.
나도.
어, 이번엔, 이번엔 통했다.
이등. <laughs>
아, 먹네?
이거 먹는 거야.
네.
봐. 레기다 레디오.
부드럽게 깔.
언니 숨 좋다. 이러면서.
자, 이제 해리포터 가서
응?
한거 좀 걷어내고.
떨어져라. 떨어져라. 예? 얼굴이 좀 빨간 것 같다.
보자.
진짜 너무 배불러 토할 것 같은데 남기고 싶지 않다.
아, 여기 라자냐 맛집이야.
라자냐 맛집이네. 한 입에 다 넣을까 생각 중에 어떻게 생각해? 맛있게 마무리를 맛있게 화이팅! 다 식었는데 후 불기. 음.
먹지.
부드럽고 촉촉하고 고기의 맛이 느껴져요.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너무 배부르니까 소화시키려고 이마고모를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불러. 대박. 이걸 이렇게 쓰다니. 진짜. 너무 최고다. 개쩔어. 이거 얼마야? 리사이클이어가지고 안에도 다 달라요. 너무 괜찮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진짜 제일 예쁘다. 와우.
뭐 얘가 제일 예뻐. 난 얘.
응, 나도. 여기 진짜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노래방인가? 한번 가볼까요? 노래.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저희는 걸어서 숙소까지 갑니다. 요거 메리어트. 와. 와. <laughs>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짠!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시간이 남아서 카페에서 좀 죽치다가 비행기 타겠습니다.
온다. 어, three, three night, yes.
네. 공항 도착. 저희 지금 몇 시야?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인데요. 지연됐어요. 열한 시 사십오 분? 아, 사십, 열두 시 사십오 분으로 지연됐습니다.
열두 시 사십오 분.
마린못. <laughs> 화이팅! 어따 열심히 한다. 정말 왜 이러세요? 근데 신나 보여.
그지?
응. 춤춰도 될까요? 저희는 올드타운에서 카야토스트 샀습니다. 근데 포장비도 붙고 공항이어가지고 가격이 조금 차이나요. 저희는 공항 스타벅스에서 시간을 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인 라떼 시켰어요. 먹고 가는데 일회용 잔에다가 주네. <clears throat> 엄청 색깔 왜 이렇게 연하지? 그치? 아, 연하다. 이씨. 완전 연해.
아, 진짜?
잘못 만든 것 같아.
근데 나도 엄청 연하다.
연하게 먹는 게 좋으니까. 음. 옆에 면적이 적은데? 이거 봐봐. 빵 한쪽이 아니잖아.
엄청 얇네?
이 양아치들이 당한 것 같아. 맛있으면 용서. 저도 그 표정이었어요. 씹고 정색을 했습니다. 근데 먹다 보면 괜찮아. 조금만 더 먹어봐. 가야 스트릿에 있는 올드타운을 꼭 가시길 바랍니다.